일단 bottom 라인전 거의 비슷비슷하거든. 지금 수호자라서 쓰레쉬가 차라리 여진 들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온 세상을 지켜보고 있어.
여진 들고 그냥 싸움 봤으면 조금 힘들 텐데.
고난의 삶 끝에 가는 길이라도
음, 수호자로 그냥 쉴드만 주겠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약간 의-, 이런 의미인 것 같아. 수호자를 들었다. 그 말은 즉 공격력 룬 안 들었다는 거거든. 웬만해선. 그럼 당연히 약할 거고.
우린 이미 도마 위의 생선이다.
이거 캐틀만 처음에 싹 봐주면 그냥 딸 것 같아요.
맛있게 먹힐 궁리나 해야겠지.
아니면 요거 진이 만약에 수호자를 빼줬다 그러면 요거 쓰레쉬 땡겨서 그냥 싸워도 되거든.
생성되었습니다.
열심히 살다가 빨리 죽는다. 그게 최고지.
널 철철 신세로 만들어야 이 모든 게 끝나지.
여기 와드 아닌 것 같아요. 앞으로 좀 와드 지어주고
후평에 가라앉혀버려야지.
빼는 척 앞으로.
이건
우리 이래
퍼스트 블러드.
너무 쉽죠?
바다의 부에
방금 이플 뭐야 이플 예측한 건 내가 대각선 왼쪽 위로 썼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내가 어디로 가겠어? 무조건 쓰레쉬 쪽에 붙는다. 자, 이제 상대편 병 느꼈을 거고 로밍 안 갈 거예요. 이거 플을 뺐으면 스펠을 찍어줘야지 정글이 오거든. 그리고 같이 하자고.
요즘 내가 섬기는 이들은 돈에는 관심이 없지.
같이 하자고. 오씨, 날 봤어?
덕친 신경 쓰지 마.
드래곤 상어의 이빨이 도살용 칼만큼 크지.
어우, 아까워요. 예. 일단 풀을 다 뺐고 요번에 끌면 무조건 킬이에요. 그럼 쓰레쉬가 어떻게 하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에서 무조건 랜턴 대기.
내가 어떤 놈인지 헷갈리지.
둘 다 풀 없으니까 뒤에서 랜턴 대기 안 하면 죽거든요.
행동에 영감을
이거 먹어볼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결해.
나머지 바다에 던져봐.
아니면 라인 태워도 되고요. 태워, 태워.
총알을
어차피 할 것도 없거든요. 이거 딴 데 로밍 가갖고 뭐 시간 날릴 바에 요렇게 라-, 라인 안 밀고 태우는 게 쟤네 손해도 경험치 손해도 보고 씨에스 손해도 보고.
발길 닿는 곳마다 바다가 있고 웃어. 지켜보고 있잖아. 해류를 타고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
그런
이거 진이 조금만 가까이 했으면 <clears throat> 쟤 죽었거든. 까비. 이제 라인 천천히 밀면서 싸울 준비. 근데 이거 백스 육이라 로밍 왔을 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조금 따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 더블
그래도 캐틀은 따고 갔기 때문에 캐틀이 손해 많이 봤다. 이거 미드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가라앉을 수 없지 않는다.
이제 상대편도 풀 돌았겠죠? 그럼 굳이 굳이 bottom 가서 할 필요 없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런 식으로 스펠 없는데 찾아다니면
세상은 공명정대하지 않지.
힐 잘 나오거든요.
하지만 난 누구에게는
요거 한번 하자고 찍어줍시다. 아직 얘는 풀 안 돌았고 쓰레쉬 미드에서 요렇게 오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주세요. 와주세요.
정말 바다에
거의 뭐 꽁kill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쓰레쉬 죽으면 그 다음 뭐가 되냐? 다이브 되니까 상대 원딜도 저렇게 빼는 거고. 요거는 조금 무린 것 같아요.
가라앉은 곳이라
쌀중입니다.
땄으면 됐고.
헤엄치는
어, 집 갈 때 항상 여기 와드 하나 해주면 딱 좋거든. 우리 어차피 텔 있고 디테일 타주면 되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아, 앞으로 가줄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킬 양보하지 말아요, 이런 거. 내가 먹고 내가 캐, 캐리한다는 마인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미드 까면 깰 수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늘 완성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good. 너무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에 갈 때는 요렇게 와드 해주고, 남는 와드 다 써주고.
앞이 깜깜하지.
일단 와드 채울게요. 이쪽 시야 없어갖고 그냥 맨몸으로 들어가긴 애매하거든.
알 수 있지.
금방 와, 금방 와. 와드는 채워와야지. 형 이거 어이, 달아 달아 달아. 있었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있었겠어. 그 다음에 지는 밀라하고 우린 이거 먹읍시다. 형 내가 몸 댈게. 지금은 시야 조금 빡세거든, 시야 먹기가. 그리고 시야 먹어주면 얘가 좀 시야에 조금 중요한 애거든, 시야가. 그러니까 그검 가서 시야 먹어줍시다. 그거 밑에 있고 먹을만 하죠 이거. 전령도 bottom에 깔았거든요 지금. 자, 이제 뭐 해야 되냐. 일삼일로 있다가 뭐 사이드에 싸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이드 봐주면 되고, 싸우는 거 봐주면 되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렌가가 방금 이거는 무리한 거야. 무리. 우리 케인 여기 있고 나는 집 갔었고, 이런 식으로 하면 게임 길어지거든. 이것도 무리한 거고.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이 이렇게 던져갖고 게임 진다? 그건 팀 탓. 우리 팀 위치 안 보고 저렇게 싸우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우리 지금 바론 먹었는데 바론으로 이득 본 거 없죠? 음, 그러면서 자기가 무리해놓고 후반 가면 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다이아 현실입니다. 요거 우리 케인 없으니까 원래 안 싸우는 게 맞거든. 요거 케인 올 때까지 우리 요렇게 밀면 안 되거든. 밀, 다섯 명 다 모였을 때 요렇게 타워 때리고 하는 게 정석이에요. 어, 얘네는 정석을 안 지키는 거고, 기본기를. 케인 여기 있고, 우리 케인이 요거 밀로 갈 것 같거든.
않길 말이야.
이거 바론으로 우리 이득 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밀어야 드디어 타워 하나 깬 거? 형 뭐 안되나?
내 혈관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렇게 그냥 갖다 던져버리죠.
입을 벌리고 들이키는 수밖에.
그러니까 요거 타워 미는 것보다 오브젝트가 먼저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오브젝트 먼저 챙기는 게 좋은 게, 이게 오브젝트가 보험이라 보면 돼.
잡아당기기 전에 생명줄 가
보험. 이제 천천히 오브젝트 챙기면서 굳이 급할 필요 없거든? 킬 주는 것보다 그냥 킬 안 주고 안 죽는 게 나아, 오히려. 일단 미드 밀었으니까 top엔 top 보내고 이렇게 다, 다 쫓아가죠?
다들 물 위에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자세히 발버둥
Bottom 밀어야 돼요. 빨리 와! 요거 밀면은
저런 괴물이라
렝가 죽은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마음은
의미 있는 거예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러고 그 다음 바론 나오죠? 바론 먹어, 먹고 top 밀면 게임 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게임 끝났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질질라고! 어디 따라와.
마무리.
짜잔.
승리.
승리. 보면은 천천히 보여줄게요. 보면 일단 여기 부시 먹었죠? 우리가 부시 먹었고 와리가리 치면서 앞으로 들어가죠. 이제. 그리고 렌즈 있으니까 와드 지워주고.
난 행동을 취할 영감을 불어넣지.
이거 못 나와. 쓰레쉬도 뒤로 빼는데 원딜이 뒤로 안 뺄까? 조금 빼야지. 그리고 시야 없어졌을 때 그랩으로. 시야가 없는데 원딜이 어떻게 나오겠어? 뿅. 우리 선이랩 찍었고 보면 시야도 없고 쓰레쉬가 원딜 뒤에 있잖아, 포지션이. 근데 자꾸 원딜 탓하는 건 난 문제가 있다고 보거든. 자꾸 뒤에 가 있잖아. 어떻게 원딜이 앞에 가, 가겠어.
촉? 이건, 이건 안 돼. 이거 파괴하기 진짜 힘들어.